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순례자 김영섭입니다. 오늘의 치유명상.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을 질서로 통치하는 나라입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는 것입니다. 저를 따라해 보세요. 일곱 교회, 일곱 인, 일곱 대접, 일곱 나팔, 일곱 천둥, 일곱 영, 일곱 별, 일곱 촛대, 어린 양의 일곱 뿔, 일곱 눈, 요한계시록에 나타나는 하나님 나라를 상징하는 이미지들입니다. 찾아보셔서 그 뜻을 아시고 마음 안에 담아두신다면 주님의 평강이 임하여 마음 안에 평안을 가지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소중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기를, 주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기를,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모인 우리들 항상 주 안에서 이웃들을 사랑하게 하소서. 우리 모두 사랑을, 우리 서로 믿음을, 우리 함께 소망을, 요한복음 6장을 예수 이름으로 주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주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모인 우리들 항상 주 안에서 이웃들을 사랑하게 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시편 50편 말씀입니다. 내 백성들아, 들을지어다. 내가 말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나는 하나님, 곧 네 하나님이로다. 나는 네 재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는 아니하리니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내가 내 집에서 숫소나 내 우리에서 숫염소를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산림의 짐승들과 뭇산의 가축이 다 내 것이며 산의 모든 새들도 내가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임이로다. 내가 가령 주려도 내가 이르지 아니할 것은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내 것임이로다. 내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서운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길 잃은 한 마리 당신의 어린 양, 세상 욕심 따라가다 모든 걸 잃었네. 내 모든 일 후회해도 남은 건 내 몸 하나, 돼지밥을 얻어먹는 이 순간 주여, 죄짐 많은 내 모습 받아주실까? 세상에서 버려진 몸 받아주실까? 부끄러운 내 모습을 받아주실까? 당신의 하인으로 갑니다. 받아주소서. 일어나 걸어라, 내 믿음대로 되리라. 일어나 걸어라, 예수 이름으로 걸어나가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아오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일어나 걸어라, 내 믿음대로 되리라. 일어나 걸어라, 예수 이름으로 걸어나가라. 시편 47편 말씀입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심이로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심이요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이 뭇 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뭇나라의 고관들이 모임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임이며 그는 높임을 받으리로다. 아멘. 병들은 한 마리 당신의 하루 종일 아픔 시름 속에 보내고 해야 할 일 하지 못해 남은 건 내 몸 하나 눈치 보며 살아가는 이 순간 주여 죄짐 많은 내 모습 받아주실까? 세상에서 버려진 몸 받아주실까? 부끄러운 내 모습을 받아주실까? 당신의 하인으로 갑니다. 받아주소서. 일어나 걸어라 내 믿음대로 되리라. 일어나 걸어라 예수 이름으로 걸어나가라. 길 잃은 한 마리, 당신의 어린 양 여기 있습니다. 세상 욕심 따라가다 모든 걸 잃었습니다. 내 모든 일 후회해도 남은 건 내 몸 하나. 돼지밥을 얻어먹는 이 순간에 주님의 이름을 불러봅니다. 주여, 죄짐 많은 내 모습 받아주소서. 세상에서 버려진 몸 받아주소서. 부끄러운 내 모습을 받아주소서. 당신의